안녕하세요 동지 여러분들, SiRang입니다. 이번에 폭렬격전 전력 vs 전력 풀파워 배틀 스테이지 이 손오공 소년기 지구인 카테고리로 또 클리어해야 되는 미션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천진반 크리링, 그 다음에 비델, 예, 극장판 비델, 그리고 타오파이파이, 그리고 리더로는 야무치 준비했고요. 친구 리더로는 지금 독한 패스로 지금 뽑을 수 있는 타오파이파이 무지개가 있더라고요. 굉장히 성능이 어마어마한 어, 딜러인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전, 세 번째 턴부터는 어떻게 보면은 기절이 안 먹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매우 어려워지죠. 그래서 첫, 첫 판에 이제 딜을 확 넣어줘야지 이게 좋은데, 한번 봅시다. 도도파 써주고요. 어, 데미지가 확실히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 뭐가 문제예요? 오공이가 체력이 어마어마해서 간이 기분도 안 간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크리링 같은 경우는 이제 방어력을 엄청 깎아주죠. 칠천칠백. 아, 오천만이 그냥 깎이네. 어, 팔천팔백이에요. 와, 미쳤어요. max 데미지 근접하는 엄청난 딜러입니다. 겁나 세요, 딜. 음, 이대로 그냥 때리겠습니다. 아, 저 크리링이 아니라 비델이었나? 아, 맞아. 비델이 대폭 줄였는데 반대로 해버렸네. 어쩐지 아까 크리링이 안, 안 깎더만 착각했습니다. 비델을 저, 비델을 앞으로 보냈어야 되는데. 이게 공격을 잘못했어요, 지금. 비델을 앞으로 보냈어야 되는데. 이천삼백.
꽁캐 치고는 상당하죠. 아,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애들 장난은 끝이에요. 일단 필살기 바로 날아오기 때문에 타오파이파이 앞에다 두고, 어, 어디 봅시다. 저기 한 명일 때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공격할 때까지 이십 퍼센트, 데미지 감소 사십 퍼센트는 깎네. 그래서 아, 사십 퍼센트 깎고 들어가고, 어, 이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필살기 첫 턴에서 무조건 날리거든요. 혓바닥으로 반격 해야 되는데, 어우, 공격 안 해주네요. 그래도 단단해 살았습니다. 아, 단단해요. 삼천칠백. 와, 인반이 기공포 극한 미쳐버렸습니다. 이제 파워가 처음에는 저렇게 세게 나오는데 이제 점점 약해질 거예요. 다음부터는 첫 판에만 기공포가 셀 겁니다. 진짜. 여기가 좀 위기인데? 이거는 야무치가 살아야 되는데 야무치가 왠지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비달 회피. 야무치가 맞아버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천이백. 야무치 제발 회피 좀 해주세요. 나이스. 오, 야무치 다 피해줬다. 살았다.
좋았습니다. 이제 클리어할 수 있겠구만. 음, 봅시다. 음, 비델을 먼저 쏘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회피를 못하면 위험할 것 같고 타오파이파이브를 그냥 앞으로 보낼까? 음, 차라리 그냥 먼저 때리는 걸로 승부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비델이 만약에 앞으로 보냈는데 회피를 못해서 두드려 맞으면은 치명적이거든요. 공격 회피에 성공하면은 방어력이 올라가고 공격을 회피할 때마다 어, 방어력하고 회피 발동이 올라가긴 하는데 아 이게 문제네. 타오파이파이로 일단 하겠습니다. 음. 일단 이렇게 해. 문제될 거 없어 보여요. 버틸 수 있으면. 아주 높은 확률이라고 해도 몸 나가면은 그 못 나가기 때문에. 오케이, 반격. 저 혓바닥이 엄청 셉니다. 저게 타오파이파이. 저걸로 블루 장군이 쓰러지죠. 마무리 해버려 타오파이파이. 아, 아무래도 진반이가 마무리 해줄 것 같습니다. 팔백만. 에이? 마무리가 안 되네. 아, 비들 잘 피하네. 그러면 여기서는 크리리 아니다, 잠깐만. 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끝낼 수 있어요. 비델을 앞으로 보내는 것도 좋긴 한데 크리링이 또 아, 데미지 감소율이 있으니까. 아, 데미지 감소 있어도 아프네. 큰일 날 뻔했네요. 이제 비델이 마무리 해주면 클리어입니다.
아, 굉장히 체력이 엄청나게 많아요. 어, 스테이지 투가 그냥 작정하고 너무 어렵게 나왔어. 스테이지 삼, 사, 오 이렇게 또 나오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그걸 깨려면 용석을 또 엄청나게 써야 돼요. 이것이 무한 반복이에요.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테이지 투 지구인으로, 지구인 카테고리로 공략하는 것도 성공을 했네요. 구 분 이 초 걸렸습니다.